구둔역입니다. <clears throat> 폐역이죠. 연인들이 많이 오는 곳입니다. 오늘날처럼 양평의 전철이라든가 도로, 버스 이런 것들이 발전되기 전에 여기 구둔역은 이 지역 주민들의 삶의 근간이었다고 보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 와서 아침에 서울 청량리 시장으로 물건을 팔러 갈 농산물들을 그 보따리를 들고 와서 기차를 기다리고, 그리고 청량리역에서 마지막 비둘기를 타고 오는 거지요. 양평에 장이 서면 양평역에서 내려서 팔고, 그래서 아주 중요한 장소였는데 중앙선이 직선화가 되면서 여기는 이제 폐역이 되고, 그런데 너무 아름다운 곳이에요. 그래서 이곳에 와서 사람들이, 연인들이 이 철로 위에서 둘이 손가락을 끼우고 약속을 하며 사진을 찍어 갑니다. 2022년 상반기에 양평군 관광개발팀에서 개발을 한대요. 엄청나게 넓은 면적을 개발을 할 거예요. 아마도 현재의 구둔역을 자연스러운 모습을 사진에 담고자 하시는 분들은 한번 양평군에서 개발을 하기 전에 여기를 찾아서 정말 폐역 같은 곳에서 한번 사진 찍어놓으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